오늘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. <clears throat> 나이스! 아니, 이렇게 맨날 늦으면 이 정도면 멍청한 거 아니니? 아, 힘들어. 반성 좀 해라. 정말 배고프다. 영어 하기 싫다. 아, 힘들어. Hi, Jason. So, so hungry, starving, and exhausted. 오늘은 중국어도 하고 삼십 분이 남아서 나머지는 편집까지 하고 한 시간 후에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! 원래 오늘은 합법적으로 빨리 퇴근할 수 있는 날이었거든요? 근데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빨리 퇴근을 못했단 말이죠. 원래 오늘 진짜 일찍 집에 와서 엄청 가보고 싶은 책방이 있었거든요. 거기 가서 책도 좀 읽고 편집도 하고 오랜만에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싶었는데 퇴근을 너무 늦게 했어요. 배도 너무 고프고 갑자기 의욕이 훅 떨어졌어요. 편집하기도 싫고 이따 삼십 분 있다가 야구하걸랑요? 그냥 야구나 볼까봐요. 어제 야구 져서 그러니까 매직 넘버 일! 딱 한 경기만 이기면 되걸랑요? 두 경기 남았는데 둘 다 지면 끔찍하죠? 그냥 집에서 좀 쉬면서 편집하고 빨래 좀 개고 방도 좀 쓸고 밥도 좀 먹고 이따 또 테니스 가야 되니까 재정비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연히 없지.
뭐 수현이 방금 목소리가 너무 바뀐 거 알아? 이거 키자마자?
아니야, 진짜 아니야. 당연히 없지.
당연히 당연히 없지 이런 거 딱 바뀌잖아.
아니야.
이거 눌리는 순간.
아니야.
아니라?
내가 이거 보면서 내가 내 영상 보면서 진짜 목소리 엿같다는 소리를 얼마나 많이 하는데.
그니까 몇 갔다 있으니 지금 목소리가 바뀌었어.
그래서 근데 엿 같은 게 얇아서 엿 같다. 그러니까 만약에 바뀌었으면 더 씩씩하게 말하지 더 연하게 말하진 않는다는 거지.
아, 내가 나는 안 돼. 인정할 수 없어. 지금도 약간 딕션 계속 신경 쓰고면서 말하는 것 같아.
그건 맞아.
<laughs>
아, 조졌어. 오늘 망했어. 아.
망했어까지 정도야?
응, 아니 연습하고 와 들어가는 거랑 그냥 들어가는 거랑 다르단 말이야.
수현이 먼저 내려서 갈래?
<laughs> 여기서?
어.
아,
그만. 그만.
아, 오케이. 혼나면 어때? 혼날 수도 있지.
너 아직 안 쳐봤잖아. 보여줄게 이따가.
오늘은 윌슨 블레이드.
테니스를 다녀왔습니다. 오늘 어쩐지 가기 싫더라니 더럽게 못했어요. 혼도 많이 나고. 아, 그러니까 테니스는 평소에도 연습을 안 하니까 일주일 만에 가면은 진짜 매번 새롭고 까먹고 못할 수밖에 없어요. 테니스는 왜 이렇게 하기 싫을까요? 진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, 나는 테니스를. <laughs> 오늘은 야구도 지고 테니스도 못하고 편집이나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여덟 살 돼요, 이제.
어, 여덟 살이나 됐어?
어머, 어머 좀 자네, 어머 좀 자네. 응, 어머 좀 자네.
어, 부드러워라.
어, 그니까,
어, 늠름해.
그니까.
어머머머. 아, 오늘 진짜 와, 진짜 빡시게 일하고 좋았습니다. 와, 진짜 힘들고 너무 배고프고 정말 최선을 다한 것 같아요. <laughs> 뭐 대단한 거 했다. 아무튼 내일부터 기나긴 연휴의 시작이거든요. 물론 출근은 하지만 오늘 짐도 싸고 잘 마무리해서 내일부터 즐거운 연휴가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히히. 빨래를 다 널고 짐을 다 싸고 자리에 앉았습니다. 요즘에 확실히 다이어트를 해서 그런가 배가 많이 고프고, 배가 고파, 고프다기보다는 좀 힘이 없고 약간 기력이 딸린다. 운동도 매일 하는데 말이죠. 약간 그런 기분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 크게 배는 안 고프지만 밥을 먹기 위해 앉았고, 제가 또 유튜브 하는 거 외에도 블로그도 같이 한답니다. <laughs> 전 사진 찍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아직 블로그는 포기를 못하겠어서 뭐 대단한 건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사진 같은 거 예쁜 것들 올리고 한 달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블로그를 남기곤 하는데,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진짜 정말 열심히 글을 썼거든요. 매일매일 느끼는 것들을 기록하고 그렇게 해서 글, 글을 써서 블로그로 했었는데 어, 제가 봐도 제 글들이 질리는 거예요. 너무 글이 많으니까 아우 읽기도 싫고 이걸 내 사소한 그런 고민들을 누가 읽겠어? 어우 나도 피곤해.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다, 다 지우고 <laughs> 이제 그냥 사진 위주로 올리되 조금 느꼈던 것들은 간단하게 이제 한 줄, 한두 줄로 올리면서 그렇게 블로그를 하고 있습니다. 요가 가는 중. 오늘은 과연 늦지 않을지. 요가를 마치고 돌아가는 중입니다. 오늘 거리에 사람이 엄청 없네요. 다들 벌써 연휴 시작이라고 놀랐나? 오늘은 인사이드 플로우라는 걸 했는데 이거는 노래에 맞춰서 약간 흐름에 맞춰서 요가를 하는 건데 음, 제가 또 춤을 좋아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재밌을 줄 알았는데 재미는 있으나 음, 조금 약하다. <laughs> 빡센 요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다음에는 더더욱 하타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자꾸 요가하는데 몸이 자꾸 한쪽으로 쏠리는 거예요. 저 좀 봐줘요.
이렇게 있다가 여기가 자꾸 뒤쪽으로 빠져. 왜일까? 근데 여기는 여기는 일자로 갔어요? 이 다리가 일자로 가야지 뒤, 이렇게 뒤로 빠진, 안 빠진대. 일자로 가야 돼. 아! 일자로 빼고! 오, 편해. 조금 편한 것 같아. 아! 다시. 아, 좀 알 것 같다. 오케이. 와, 진짜 이런 일이 다 있냐? 나 진짜 소름 꽉 쫙 끼친다. 와, 미쳤네? 아, 대박. 아니, 진짜 말이 돼? 이, 이 대, 오 대 삼이었어. 아니, 오 대 이였어. 아, 한 경기가 남았었는데 엘지가 오늘 져서 아, 아, 한화랑 일 위 결정전을 하겠다 했는데 한화가 완전 이기고 있다가 투아웃에 갑자기 진짜 구 회 말 투아웃에 역전을 삼 점을 역전당해서 끝났어요, 경기가. 그래서, 그래서 갑자기 엘지가 <laughs> 갑자기 일 위가 확정이 나서 와, 좋아하는 거 봐. 귀여워. 아, 눈물 나. 진짜 야구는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진짜 구 회 말 투아웃에 삼 점이나?
그, 맘대로 할 수 없는 거에 기분이 나빠질 뻔했는데 말이지.
대박이다. 그니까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것에 기분이 나빠졌다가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것 덕분에 이렇게 기분이 좋아질 수가 있나?
그러니까
나 진짜 눈물 날 뻔했어.
<laughs> 심지어 엘지가 잘한 것도 아니야.
어, 근데 그거 좀 찝찝해. 아, 엄마랑, 아, 근데 얘네도 나와서 막, 어, 어, 뭐, 그럴, 그럴 거야 라고 했는데 엄청 웃으면서 와!
그 막 마냥 기뻐하기 좀 그럴 거야.
하면서 나오는 거야. <laughs> 진짜 신나게 웃으면서 뛰어나오는 거야.
걔 단순.
영준아, 촬영하고 있어.
아, <laughs> 미안.
<laughs> 그니까 기분 좋게 자자.
기분 좋게 잤구만. 응.
오늘 기분, 기분이다. 한 시간 늦게 잔다. <laughs>
그것도 모르고 이렇게 저렇게 순진해가지고 그 사람 많이.
요거니까 딱 맞네. 아까 집에서는 막 덥던데.
대박. 와, 엄청 커. 그 한 명 침대는 세팅해준대.
아, 어디다 해줄 거야?
수영장은 무슨? 우와. 말씀은 못 드렸지만 저는 지금 파라스파라 현 안토라는 호텔에 왔습니다. 저희는 오자마자 <laughs> 낮잠을 푹 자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.
개 손질하느라고 생 고생을 했다.
응. 사무실 가서 생각.
제 패션 어때요? <laughs> 체크 처돌이에 끔찍한 혼종이 탄생했습니다. I love check and stripe.
응. 이렇게 찍으니까 다 안 나오잖아.
아니야, 그래도 바로 찍어서 유튜브 볼 때 세로로 찍는 사람 봤어?
맞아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어, 왕건이다.
어! 깜짝.
음, 놀라게.
자기가 먼저 놀랐, 놀라놓고서.
왕복이다, 이게.
사우나를 갔다가 이제 퇴실을 합니다. 아, 더워라. 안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물론 북한산 주변에 할 게 별로 없어서 조금 황량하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여기 내에서만 즐기기엔 참 좋은 것 같아요. 잘 놀다 갑니다. 아! 비 온다. 전 지금 경복궁에 와 있습니다. 경복궁에 차만 댔고 서촌이랑 북촌을 쭉 돌아보면서 서울 나들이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차가 엄청 많이 막혔어요. 주차하는데 엄청 힘들었습니다. 물론 아빠가 아빠가 왔네요. 사진을 찍어주고 계신 것 같죠? 스윗하네요. 스윗한 아빠. 아니, 제가 부모님이랑 삼청동에 자주 왔었는데 그때 자주 가던 커피집이 있었는데 오늘 하필이면 휴무더라고요. 그래서 근처에 있는 로쏘, 카페 로쏘라는 데 왔는데 여기 되게 예뻐.
멋쟁이는.
인테리어도 되게 예쁘고 아인슈페너 감사합니다. 진짜 예쁘, 진짜 귀엽다. 나 이런 건 처음 본다 진짜. 귀엽다. 앞머리 오히려 내려야지.
내려야 돼?
응. 자, 일 번, 이 번.
응. 진짜 이게 낫네.
흐리긴 하지만 산책하긴 딱 좋은 날씨. 이제 청와대 사랑채로 갑니다. 저쪽입니다. 무료 전시도 있고 굿즈 같은 것도 많이 판다고 하네요.
야,
아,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. 만져봐도 되는 건가? 어, 나 이거 사고 싶어.
요가 강사가 썼던 물건이다.
아로마틱하다. 차. 아, 저거는 이런 거는 많이 있어.
어, 어, 그래?
이거, 이거 좋아?
어, 괜찮은데. 뭐, 어디에 많이 있다고? 그냥 화장품 가방으로.
필요할 것 같아? 아, 그럼 나중에 하나 사줄게. 스탬프도 있어. 아, 그림을 완성하는 거네.
오.
어떻게?
담양 딱 하면 너무 귀여워. 와, 너무 예쁘다. 귀여워.
어, 와,
오! 어, 엄마는 완전 제대로 나왔다. 나는 약간 밀렸거든, 여기 담양이.
어, 신기해. 아, 아, 그렇네.
그런데 난, 나는 이게 원래 그런 줄 알았는데 엄마는 진짜 제대로 찍었네.
와, 어,
이거 진짜 예쁘다. 재즈 페스티벌이네. 가평 재즈 페스티벌.
오, 오, 괜찮다.
나 엄마 그거 가고 싶어 했던 건지 몰랐네.
응.
오, 오, 이것도 제대로 나왔어.
음.
이거 봐, 엄마. 어, 완전 제대로 찍었어.
따뜻하네. 어? 손 안에 손 안에 지대로 들어갔어.
영상.
진짜?
어.
대단하네. 나만, 나, 나만 밀려서 찍혔네.
야, 씨, 그걸 못 맞췄어 왜?
와, 이거 대단하다.
A형이 A형, A형.
와, 대단하다.
정확해.
그러게.
뒤로 가기. 아, 너무 귀엽다. 아, 귀여워. 아, 인센스 진짜 귀엽다. 귀엽다, 귀여워. 진도. 아, 귀여워.
나는요? 그 흰떡을 조금 더 많이 해서 담아주실 수 있나요? 그거는 네.
와, 이, 이거.
이 사람들은 왜 이러는 걸까요? 아니면 그거 잘해야 된다. 좌우 색깔이
그러니까 이거 되게. <laughs> 동태찜. 구리에 몇 없는 맛집 중에 하나. 제가 사랑하는 동태찜. 아, 맛있겠다. 진짜 얼마만이냐. 맞았어? 아, 진짜 대단하다, 대단해.
내가 말했어. 뒤로 뒤로 빠지면 역전 난다 그랬잖아. 지금 상황이 그래. 뒤로 빠질 수 없어.
어떻게 구 회 말에 사, 지금 사 점 됐어, 사 점. 아, 하나 진짜 악몽의 구 회 말이다, 악몽의 구 회 말.
얘 성격이 좀 말렸어. 어.
어?
아, 나왔어.
아!
이게 이게 왜 연장까지 가냐고.
이게 제일 짜증난다. 차라리 끝나면 또 모르겠는데.
그래, 더 짜증나는 거야.
지금 체력을 몇 개를 쓰는겨.
하라고. 또, 또 그냥 계속 써야 되잖아.
아이고. 맛있어? 오늘은 다 엄마 핸드메이드네. 와, 어제 저 환승연애 본다고 새벽, 새벽 네 시에 잤어요. 제가 환승연애 쓰리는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서 안 봤는데 와, 사는 왠지 끌리는 거예요. 그래서 봤는데 어, 생각보다 재밌습니다. 생각보다 재밌고 제가 찰스 또 팬이지 않습니까? 찰스 행터 후기까지 봤는데 이번 시즌 기대가 됩니다. 다들 꼭 보세요. 아침에 그래서 중국어 공부하려고 했는데 하나도 못했어. 비몽사몽으로 밥 먹고 오늘은 영화를 보러 갑니다. 엄마 아빠랑 영화 보러 가는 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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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도 마지막 영화가 기억도 안 날 만큼 백만 년인데 잘 보고 오겠습니다. 팝콘 많이 먹어야지. 어제 <laughs> 열심히 필기하면서 본 흔적 이렇게 막 나름 추리를 해봤는데 아 뭔가 아닌 것 같아. 아 스포 스포 금지. 크크크.
일 층입니다.
여보세요? 누구시 불쑥 연락드려서 죄송합니다. 무슨